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자, 제일 먼저 단어가 뭐죠? 천국은, 천국은, 따라 천국은, 천국은, 천국 할 때 천은 영어로 뭐죠? Sky. 어, heaven, heaven. 음, 천, 하늘, 천, heaven, sky, 뭐, 어, 그죠? Heaven이라고, heaven, heaven. 국은 영어로 뭐죠? 어, nation. Nation이 뭐죠? 어, 국가, 나라. 그러니까 어디에 있는 나라? 어디에 있는? 어, 하늘에 있는 나라. 천국은 어, 그래서 하늘에 있는 나라죠. 자, 하늘에 있는 나라는 누구의 나라죠?
하나님 나라.
어, 하늘에 있는 나라는 하나, 하나님이 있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그 나라의 주인은 누구죠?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영어로 하면 뭐죠? God. 그죠? God. 그 다음에 하나님이 있는 나라, nation보다는 그 나라는 신정국가고 하나님을 왕으로, the king으로 고백한다면 그 나라를 영어로 뭐라고 말하면 될까요? Kingdom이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영어로 시작. Kingdom of God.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주인인 나라. 하나님이 주인인 나라. Kingdom of God. 그래서 지금 이 마태복음 십삼 장은 일관되게 어떤 주제들을 모아놨는가 하면 하나님이 왕인 하늘에 있는 나라에 대하여 가르쳐 주세요. 하늘에 있는 나라, 천국. 천국은 어떤 곳인가? 천국은 어떤 곳인가? 천국은 어떤 나라인가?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라고 하는 이 본문을 가지고 한 두 주, 이번 주, 다음 주까지 나눌 것 같아요. 자, 이 나라, 하늘에 있는 하나님이 왕인 나라에는, 자, 질문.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이 왕인 하늘에 있는 나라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하나님이 계시죠. 오케이. 어, 자, 너무 급하게 나가지 말고. 일단 하나님, 하나님이 계셔. 하나님이 하나님이 누구시죠? 그 나라의 주인이고 왕이고, 그죠? 하나님이 계시지. 그 나라는 누가 계신다? 하나님이 계신다. 그 나라는 누가 계신다? 하나님이 계신다. 하늘에 있는 하나님이 왕인 나라에 계시는 것 중에 가장 첫 번째 이야기해야 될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또 그 하늘에 누가 계시죠? 오, 예수님 똑같은 하나님이시지만 그 예수님이 계세요. 그 예수님의 모습에 그분의 손에는, 그분의 발에는, 그분의 옆구리에는 어떤 모습을 갖고 계세요? 흔적을, 흔적을 갖고 계세요. 흔적을. 그분을 생각하면 딱 떠오르는 것이 십자가가 생각이 나요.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하나님과 똑같은 분이시지만 그 동등됨을 자리를 고수할 것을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바로 그분이 계세요. 그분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어요. 그분 때문에 우리가 영생을 소유했어요. 그분은 우리가 땅에서 언제나 노래 부르던 어린 양이었어요. 그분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은 그분이 거기 계세요. 또 누가 계실까요? 성령님. 그 하나님의 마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분의 가르침을 가지고 교회를 세우시고 나에게까지 와가지고 나에게 진리를 가르치고 진리 안으로 인도하시고 내게 예수를 가르치고 말씀을 가르치고 주님께 나올 수 있도록 나를 내 안에서, 이 비좁아 터진 내 옹졸한 마음 안에서 그 거대한 하나님이 나를 세밀하게 인도하셨던 그분이 거기 계실 거예요. 그분과 이야기를 많이 나눌 거예요. 너 그때, 성령님 그때 힘드셨죠? 제가 버틸 때 마음 졸이셨죠? 할 이야기가 많을 것 같아요. 자, 또 그 나라에 뭐가 있을까요? 천사도 있죠. 천사는 뭐 할까요?
에? 누구를 수종들죠? 오, 천사의 주 임무는요. 주, 천사의 주 임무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수종드는 일을 주 업무로 할 거예요. 천사의 능력은 어느 정도죠? 우리보다 능력이 더 클 거예요. 그 능력으로 그 나라는 자기의 포지션을 따라서 헌신하는 나라니까 우리를 돌보는데 그 큰 어마어마한 능력으로 우리를 돌보고 수종들 거예요. 그 나라, 천국. 자, 또 천국에 뭐가 있을까? 어, 자녀들이 우리, 우리 가겠지. 어, 맞아요. 생각지도 못했네. 천국에는 구원받은 나와 똑같은 은혜를 입은 이야기를 가진 사람들이 그곳에 패밀리로, 브라더로, sister로 어, 같이 있겠지. 감, 가, 가슴에 뭘 감, 가지고? 감동을 가지고, 사랑의 그 은혜 입은 마음들을 가지고, 그리고 완전히 영화되어 glorification, 완전히 영화되어진 그 마음과 심령을 가지고 그곳에 있으니까 그곳에서는 비교하거나 쿡쿡 찌르거나 아프게 하거나 상처 주거나 실수하거나 그러지 않겠죠. 폭력을 행하는 나라가 아니겠죠. 그들과 함께 감격을 가지고 살아가는 형제들이 있겠죠. 여러분, 이 땅에서 사람 때문에 얼마나 아파하고 사람 때문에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렇죠? 근데 그 나라는 사랑으로 인하여 행복한 나라. 그게 있겠죠. 형제들이 있겠죠. 그죠? 또, 또 뭐가 있겠죠? 상상력을 발휘해 보세요. 뭐가 있죠?
황금,
뭐라고요? 황금, 어, 황금길. 그렇죠. 우리 이 땅에 있는, 아유, 황금, 황금. 그 티비 드라마에 보면 요만한 그 황금 이렇게 케이스, 그거 하나 가지고 얼마나 흐뭇해요. 그 그게 이게 촥 하고 열면 어, 한, 한 사오십 개 있으면 아우, 흐뭇하죠. 그거 하나 가지려고 담 뛰어넘고 그거 황금, 황금 하나 소유하려고 오늘도 얼마나 열심히 애를 쓰고 달리고 있어요. 또 뭐가 있을까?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것들로 가득 차겠죠. 또 뭐가 있을까?
빛,
빛이 있겠죠. 좋아. 또, 어, 그렇죠.
예배.
그렇죠. 이제 추상적인 개념으로 이제 여러분 이렇게 가고 있어요. 자, 찬양, 평안, 또 뭐가 있을까요? 예배, 감격, 사랑, 완전한 사랑, 영광, 그리고 하나님의 그 위엄, 그리고 우리를 향한 극진한 마음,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향한 그 마음, 형제간의 사랑. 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천국은 보화입니까? 아닙니까? 천국은 천국은 보화입니다. 음, 천국은 보화다. 천국은 보화이다. 그런데 이 보화의 가치는 얼마예요? 가치는? 가격은 어느 정도일까? 사십사 절에 말해요. 그 천국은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살 정도예요. 밥만 파는 거 아니에요. 자기의 인생 전체, 자기의 전부를 거는 거예요. 사십오 절에 보면 지금 사십사 절에 이 사람은 직업이 뭐 같아요?
농부.
농부죠. 근데 농부인데 어느 정도 농부 같아요?
밭이 있는 농. 밭이 없는 농.
없죠. 이 사람은 뭐예요? 일용직이에요. 소작농이에요. 그날 하루 가서 일을 하다가, 왜냐하면 그 밭을 사잖아요. 그러니까 이 밭은 제 밭이 아니잖아요. 사십오 절 이야기는 누구의 이야기예요? 주인공이 누구예요? 장사하는 사람인데, 장사하는데 어떤 장사예요? 진주네. 이 장사는 지난번 소작농과 농부에 비해서는 재산 규모가 어떨까요? 훨씬 크죠. 근데 이 진주 장사는 보석을, 보석 가게를 갖고 있는 자들. 일용직 노동자하고는 다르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의 소유와 높고 낮음에 상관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근데 이 장사는, 장사꾼은 어떤 것을 가지려고 늘 염두에 두고 장사하죠?
좋은 진주.
진주 중에 그냥 보통 진주가 아니야.
극상품 진주, 가장 값진 진주를 항상 염두에 두고 있는 사람. 나 이거 한번 가져야지. 그러니까 이 사람의 퀄리티는 재산 규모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 사회적으로는 높은 위치에 있는 장사지, 대상이죠. 그렇죠? 근데 그도 이 천국을 살려고 하면 뭘 어떻게 지불해야 돼요? 값을? 다 팔아야 돼요. 소작농이 다 파는 재산과 이 진주장사가 다 파는 재산의 가치는 우리가 보고 액면적으로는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르죠. 그런데 공통점은 뭐죠? 다 팔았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의 가격에 의해서 매겨지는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의 반을 거는 것도 아니에요. 이 나라는 보화예요. 이게 천국이에요. Kingdom of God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보화예요. 그 나라에 뭐가 있는지 살펴보니까 정말 그 나라는 보화예요. 이걸 가지기 위해서는요, 나의 전부를 다 파는 거예요. 내 모든 걸 다 거는 거예요. 이걸 걸 때 내가 모든 걸 다 거는 거하고 하나님 나라하고 저유, 저울에 달아봤을까 안 달아봤을까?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 전부를 걸 때 그것과 내 전부와 비교해 봤을까 안 봤을까? 봤을까 안 봤을까? 봤을까? 지금 봤지. 그런데 결론이 뭐예요? 아, 이건 이건 다 팔 가치가 있어. 모든 걸 걸 가치가 있어. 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 가격을 지불한 거예요. 그럴 만한 가치가 충분해. 천국이 보인 거예요. 그 가치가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니까 보이는 만큼 행동하는 거예요. 안 보이면, 안 보이면 그 가치를 모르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관심도 없고 보이지 않고 아무 생각도 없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일도 염두에 두지 않는 사람들을 무슨 나라라고 그러죠? 세상 나라라고 그래요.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없어요. 사람들이 왜 교회 나오지 않을까? 왜 교회에 가야 할까 안 가야 할까가 갈등이 될까? 교회 가고 싶지 않다고 말할까? 왜 교회를 오래 쉴까? 그래도 아무렇지 않을까? 왜 주일에 예배 자리를 빠질까? 믿음을 지키지 않아도 고민 일도 안 될까? 여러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value의, value의 문제예요. 하나님이 믿음이 자기에게 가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하나님 나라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 가치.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큰 건데 어떤 사람에게는 아무 보잘것없고 아무것도 아닌 거냐? 그건 가치의 문제예요. 가치를 못 느끼기 때문에 그래요. 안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걸 발견하죠. 발견. 따라합시다. 발견. 발견. 하, 발견의 반대말. 발견의 반대말. 이렇게 다양한 답이 나올 수 있겠지만 발견의 반대말을 내가 정의해 볼 때 뭔가 하면 노력이에요. 발견이란 말은 뭐예요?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다 만들어진 게 있는데 그걸 뭐예요? 발견한 거예요. 본 거예요. 내가 한 게 아니에요. 내가 한 거는 그냥 본 거예요. 내가 했다고 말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발견하는 거예요. 보이는 거예요. 내가 노력해서 쟁취하는 게 아니에요. 극한의 수고를 해서 얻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보이는 거예요. 발견하는 거예요. 발견했는데 그것의 가치가 보니까 이건 이게 내 전부를 걸어야 되는 거라고. 그, 걸어도 이게 내가 남는 장사라는 것이 이게 딱 판단이 될 정도의 이게 보이는 거예요. 발견한 거예요. 우와!